아싸. 와, 크다. 오자 이가. 오자다, 오자, 오자. 오자다. 대가리로 끄잡아내세요. 대가리로. 고기 대가리로 물 밖을 들어가 끄잡아내. 오자다. 자, 끄잡아내가 쭉 당겨. 쭉 당겨, 쭉. 우와, 또 대물이 대물. 오자다, 오자. 자, 두 자릿수 가자. 와, 따 저거는 오자다. 완전 오자다.
아이고야.
아이고 팔이야.
아이 팔이. 야, 이 바람 속에서 한 마리 했네.
꼬리 떼가 있어.
쌍놈아.
완전 오자다. 완전 오자.